도윤TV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딱지 접기입니다. 짝짝짝 박수 박수! 일단은 첫 번째는 네모를 접어주세요. 두 번째 네모, 그래! 네모. 다음 양쪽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양쪽도 한번 다른 쪽으로 한번 더 접어줍니다. 다음 가운데를 이렇게 하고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 줄 건데요. 자, 시작해 볼게요. 이렇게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다음 이렇게 또 접어주고요. 그 다음 한 장이 더 필요합니다. 두 장! 두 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펼쳐져 있죠? 자, 네모를 한번 접고 한 번 접고, 아까 친구랑 똑같이 접으면 끝이에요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 끝! 완성! 우리 딱지 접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잠깐만요. 딱지 접는 법은, 딱지 접는 법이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봐봐요. 이 위에 잠깐만, 제가 뭔가 이상해. 이 위에 걸 한 번 접고 밑에 걸 옆에 걸 이렇게 접고 위에 밑에 걸 한 번 접고, 이거 중요해요. 이 부분이 여기 마지막 부분이 여기 이 사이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딱지 접기 완성. 와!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, 뭐야? 이거 구독.